스피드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그래서 그러는 거야. <laughs> 너도 정신 차려.
슐리머 주민 여러분, 여러분의 국적은?
아, 예. 정답. 정답!
네.
야, 너무 쉽다.
뭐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그러는 거야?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선물은 구텐버그 슐리머 사인 모자 하늘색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구텐버그 빨리 해주시면 돼요. 이러다 이분 다 가져가겠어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번엔 좀 더 가까이. 구텐버그의 영문 철자 5초 안에 말씀해 주세요. 구텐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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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도 앞에 분이 3초 4 5초 4 3 자, 잠깐만. 지금 우리 알려줬어, 안 됐어. 자, 시작할게요. 시작. 5.
정답은
틀렸어요. 네, 어디 보세요.
맞았어. 아니, 맞았어요.
아, 맞았어요.
아, 저 말해봐. 뭐야?
GUTMBERG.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뻥이에요.
맞았어요. 네, 맞았습니다.
네, 이번엔 김종구 배우님의 애장품을 드리겠습니다.
선물 뭐였죠? 오! 네. 아, 맨날 쓰고 다녔던 그 스냅백 깨끗하게 닦아서.
참고로 제가 진짜 아끼는 모자예요. 네.
자, 그러면은 다음 질문입니다. 아, 이번에도 역시나 비밀인데요. 뭐야, 원하는 배우랑 후리하고 똑같은 거면서 뭘 자꾸 비밀이래. 후리역을 3번 하래. 아니다, 답이 3번이었다.
지금 빨리 하지 말고 지금 만들어내 빨리.
나 넘어가면 안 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재밌는 거예요. 자, 이번에 선물 역시 구텐버그 슐리머 사인 모자입니다.
와.
핫핑크 색깔 여러분들 잘 어울리시는. 네, 네, 갑니다. 더그는 양로원에서 몇 명 어르신의 속옷을 빨리 할까요?
오. 우와. 우와. 말도 안 돼.
혹시 본명 더그 아니시죠? 오, 대단합니다. 예, 구텐버그 슐리머 사인 모자 바로 핫핑크색으로. 정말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모르셨죠? 되게 어려운, 이거는 4학년 질문이었는데, 오, 대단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아쉽게도 망한 버드와 더그의 첫 작품 이름은? 굉장히 간절하시다. 예.
부장님은 거의 제작자 수준인데 망하지 않기를 바라시는 것 같아요.
연분홍색. 연분홍 구텐버그 사인 모자예요.
네.
되게 이쁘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문제.
이번 문제는 정원 배우 애장품이에요.
제 애장품이네요.
정원 배우 애장품.
네. 예.
아, 재미없어. 그만할까?
자, 빨리 선물 드리고 끝내.
뮤지컬 구텐버그의 야, 다 이상한? 뮤지컬 구텐버그의 여주인공 헬베티카가 가진 유일한 한 가지.
다섯 글자. 네. 뭐? 잠시만요. 혹시 쇼호스트인가요? 정답입니다. 와.
어떻게 하세요? 정답입니다.
네네, 정답. 뭐였죠? 선물이 뭐였죠?
선물 드려.
아, 제 애장품. 아, 예. 제가 처음으로 피처링한 이승현 배우의 CD입니다. 저분 있는 거 내가 아는데요.
대표님 저희 뭘 안 하시네요.
이 CD 있는 거 아는데. 네, 했어요. 이승현 배우와 제 사인, 저분 저 CD 있어요. 딴 분한테 잘 넘겨주시죠.
네.
다음 질문.
예. 회사 이름은? 땡!
땡!
네!
땡!
땡! 정답!
이제 조금씩 무서워지기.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네, 와우, 대단합니다. 예, 선물이 뭐죠?
아, 선물 대단합니다.
와, 이거 대박. 이걸 미리 말해줬어야 돼.
아, 그러니까 몰랐습니다.
아, 멍충아!
아.
이번 선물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제주도 2박 3일 그거예요.
야, 제주 그렇게 정하지 마. 아직 연예인들을.
예, 나오세요.
직접 나와주세요. 선물은 저희들의 박수입니다. 가만히 계세요. 선물이 뭐냐면
네, 선물은 슈어런트 포인트 5만 점입니다.
우리 아까 전에 그거 적고 있는데 어딨지? 빠바바바바.
사인이 돼 있는
빠. 예, 저희 핸드폰에 다 해가지고.
네, 잘 많이 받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하나 조지는 바람에 10문제 기분 좋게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걸 해야 돼요. 사회자도 없고 저희가 해야 돼요, 이렇게.
네.
네, 이제 선물 다 끝났고요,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노래 한 곡 들으셔야 되는데.